안녕하십니까, 김코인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오늘 어, 시장을 보니까 아주 기깔나고 지랄나고 신박나는 지금 칼춤 대잔치가 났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에 지금 전일 대비 오십삼 퍼센트에 진짜 기깔나게 제 세력들이 많이 헤쳐먹고 있습니다. 요거 봤을 땐 제가 얼마 전에 제, 저도 기억이 안 나는데 스트라이크 관련해가지고 한번 언급을 드린 게 있었는데, 스트라이크가 올라가면 스트라티스가 올라간다라는 개나 소나 다 아는 지식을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어우, 이 새끼 너무 노빠꾸로 지금 훅 들어왔네요. 아, 예, 아우, 부럽습니다. 스트라이크로 어, 수익 보신 분들은 기깔나게 부럽습니다. 저도 스트라이크 들어갈 걸. 자, 비트코인 캐시 에이비씨 기깔나게 올라가서 방금, 어, 익절 쳤고요. 저는 이거는 제가 저번에 언제 추천을 드렸죠? 한 며칠 전에, 한 이틀 전에 제가 비트코인 캐시 에이비씨 추천드린 거, 그거 아직도 홀딩하고 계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그거 또 익절하셔가지고 기깔나게 핫도그든 뭐든 맛있는 거 사 드세요. 네. 자, 저 같은 경우에 지금 비트코인 골드를 또, 어, 추천을 또 캐시 에이비씨 그리고 비트코인 골드를 추천을 같이 드렸었는데, 비트코인 골드는 요 새끼는 지금 이제, 어, 기깔나게 지금 팔 퍼센트 먹어서 기깔나게 또, 어, 뒤도 안 돌아보고 바로 시장가로 매도를 해버리겠습니다. 네. 자, 비골 팔았고요. 자, 다음이 이제 또 뭐가 있죠? 자, 에스티피. 네, 에스티피 하나 기깔나게 또 팔겠습니다. 저는 뒤도 안 봅니다. 무조건 몇 프로가 됐던 간에 일단은, 예, 일단 자, 사 퍼센트 먹었습니다. 사 퍼센트면은 기깔나게 또 매도를 또 가드려야 되겠죠. 예, 삼 퍼센트 되기 전에 그냥 기깔나게 매도 딱 주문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떤 걸 구매를 할 거냐라고 여러분들이 물어보신다면은 노빠꾸로 그냥 지금 세력 차트를 그냥 따라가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스트라이크는 이미 올라갔고 스트라티스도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 올라가는 사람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면서 저는 어, 일단 메탈이나, 예, 메탈 한번 볼게요. 메탈도 일단 볼만한 게 뭐냐면, 스트라이크가 올라가면 메탈도 살짝 신호가 오는데 아직 세력이 매집이, 예, 지금 뭐 보니까 뭐 세력들이 좀 들어오기는, 잠깐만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 팔아버리고 여기서 이렇게 놀다가 세력들이 좀 들어와서 빵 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새끼 한번 기깔나게 보여드릴게요. 자, 천육백십팔억 원 정도의, 어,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는데 이 새끼 살짝 유력하네요. 메탈. 메탈 일단은 저 보겠습니다. 그리고 리스크를 좀 봐야 되는데, 메탈 올라가면 또, 또 줄줄이 소세지 마냥 리스크가 또 올라갑니다. 리스크 이 새끼 어디 갔냐. 자, 리스크. 네. 이 새끼 전일 대비 이 퍼센트인데 이 새끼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어, 이 새끼 지금 세력이 이렇게 해가지고 요, 이게 오월 육일 날 세력이 기깔나게 이렇게 해서 팔아먹고 돈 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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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렁이 꿈틀대는 것처럼 나왔다가 아마 며칠 요렇게 했다가 요렇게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리스크를 하나 저는 좀 사겠습니다. 예, 오늘 스트라이크가 좀 들어왔기 때문에 리스크는 한, 어, 오십 퍼센트, 삼, 어, 삼만 원. 아씨, 이거 좀 그러네요. 아예, 아, 사고 싶은데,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몇 프로만 사지? 아, 일단 이십오 퍼센트만 사겠습니다. 예, 만 오천 원. 예, 리스크 만 오천 원 정도 샀고, 리스크 있을 수 있으니까 리스크 기깔나게 또 이렇게 해버리고, 또 요거에 지금 우리가 많이 힘드니까 지금 요, 지금 요 상태에서 우리가 마음이 많이 힘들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와서 우리한테 노아의 방주를 갖다 주세요. 그래서 아크 기깔나게 또 들어갑니다. 아크. 자, 아크도 좀 세력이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예, 지금 털어버렸죠? 예, 털어버리고 기깔나게 이것도 설거지 차트면 또, 아우, 아니네요. 지금 여기 지금 이쪽에 세력들이 지금 이제, 어, 기깔나게 이렇게 있습니다. 예, 요렇게 이렇게 세력들이 있는데 이 새끼가 펌핑이 또 기깔나게 최근에 들어왔었죠. 네, 최근에 아니라 오늘이구나. 오늘 들어왔는데, 어, 가시고기 마냥 팔리지 않아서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아, 이 새끼 이거 이 새끼 아마 조금 더 떨어지고, 아마 제가 봤을 땐 내일 좀 더 떨어지고 그 다음날 좀 올라가고 내일 떨어지고 올라가고 해가지고 총 사 일, 그러니까 십 일 날 빵 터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새끼는 조금, 어, 뒀다가 한 더 떨어지고 나서 살까 생각 중입니다. 아크는 일단 두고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아까 봤던 게 이제 스팀달러, 예, 스팀달러 한번 기깔나게 봐드릴게요. 이 새끼는 괜찮더라고요. 예, 거래량이 지금 나오지가 않잖아요. 거래량 나오지 않고 지금 이미 세력들이 요만큼 요만큼 올렸는데 또 떨어뜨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이 새끼도 이렇게 이렇게 이지랄 나지 않을까 해가지고 스팀달러 좀, 어, 아, 이 새끼 비싸네, 개새끼. 네, 이 새끼는, 아, 이거 몇 프로만 사지? 십 퍼센트면 영 점 오. 아, 이건 돈도 벌지도 못해요, 이 정도면. 자, 아, 이거 참 마음이 아프네. 아, 십만 원 있었으면은 노빠꾸로 일단, 아, 스팀달러 비싸니까, 아, 돈 있는 분은 사세요. 예. 이거 좀 며칠 동안 좀 떨어졌다가 작전 들어오면 또 올라갈 거라는 생각이 또 듭니다. 자, 스톰엑스 한번 갑니다. 예, 스톰엑스. 네. 자, 이 새끼도 지금, 아, 이 새끼도 애매하네요. 스톰엑스. 아, 저는 또 야수의 심장인데 스톰엑스 조금 망설이네요. 예, 코모도 갑니다. 코모도도 아까 봤는데 삼 퍼센트 올랐고, 아, 이 새끼, 이 새끼 곧 올라갈 것 같기도 한데 잠시만요. 주봉 한번 볼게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 새끼 뇸냠냠 해서 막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아, 몰라요. 하여튼 일단 코모도가 요즘 조금 살짝 잠잠하면서도 되게 거북이같이 생겨가지고 노빠꾸입니다. 최대 갑니다. 저는. 여러분들 저 따라하지 마세요. 예, 코모도에 그냥 다 걸어버립니다. 일단은. 예, 코모도 노빠꾸로 들어갔고요. 그리고, 어, 엑시도 괜찮더라고요. 예, 일단 엑시 노빠꾸입니다. 자, 엑시는 차트 한번 봐드릴게요. 일. 자, 요 새끼는 그냥 신생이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떨어뜨리고, 아, 이 새끼가 좀 유망, 아, 잘못 샀나?
이 새끼 한 며칠 동안 또 거래량 안 나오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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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아, 이 새끼한테 물렸나 싶을 때 올라갈 것 같다는 느낌이 없지 않아 듭니다. 이 새끼 좀 깔끔하네요. 차트. 아씨, 벌 이걸 살 걸 그랬네. 하여튼 엑시는 일단 관심 종목에 넣어가지고 가격 좀만 더 떨어지면 살까 생각 중입니다. 일단은 어, 스트라이크 스트라티스, 아, 달달하네요. 비골 제가 아까 기깔나게 아까 십 퍼센트 때 팔았죠. 예, 아우, 기, 기깔났는데 비골은 또 요지를 사단 나다가 또 며칠간 또 이제 비트코인 또 떨어지면 또 올라가, 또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또 들고, 그 다음에는 뭐 무비블록 사신 분들도 있긴 한데 어, 축하드립니다. 예, 엘비와이 크레딧, 리스크, 테조스, 테조스 이 새끼도 살짝 느낌이, 아, 이 새끼 근데 거래량이 좀 나와서 개미들이 지금 매수 매집하고 이런, 저 같으면 세력이라면 어, 거래량을 좀 더 어, 줄어들인 다음에 가격을 좀 더 떨어뜨리고 매집을 시원하게 갔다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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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가 준비 레디 빵 하면은 애들이랑 다 같이 전화 한, 한 통 돌려가지고 그냥 기깔나게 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테조스는 당장, 당장은 모르겠습니다. 일단, 일단은 제가 봤을 땐 비트코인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비트코인 한번 볼게요. 네, 비트코인 요 새끼 어디 갔냐. 자, 요 새끼 한번 보면은, 예. 자, 스트라티스, 어, 자, 비트코인 요 새끼 어디 갔니? 네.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추세선으로는 계속 이제 왔다 갔다 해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는 있어요. 저점 대비해가지고 전일보다 올라가고 전일보다 올라가고 떨어져도 다시 또 회복을 해서 다시 또 올라가는, 결론적으로는 얘가 올라가긴 올라갔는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내일 같은 경우에 좀, 좀 더 올라가고 한 이틀 정도는 조금 조금 상승했다가 삼 일째 됐을 때 또 강하게 하락이 왔다가 다시 또 차트를 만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듭니다. 그래서 어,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지금 비트코인이랑 조금 다른 차트를 만들어주고 있는데 이 새끼도 결국에는 지금 올라가는 차트이기 때문에 어, 이 새끼 삼각 패, 삼각수렴 또 만들었네요. 이 쌍놈 새끼 그냥. 어, 이것도 좀 기깔나게 또 불장 올라나 이더리움 기반 또 아트콜, 아트, 아트코인도 또 올라갈까봐 또 조바심이 또 옵니다. 예. 일단은 저는 노빠꾸를 일단은 어, 지금 보여드릴게요. 네. 자, 코모도 같은 경우는 아까 방금 샀고, 이제 폴카닷은 일단 이 새끼도 뭐 매수 평균가가 이제 어 이만 팔천 원일 때 좀 더 추가 매수를 더 했, 했고요. 예. 스텔라루멘은, 스텔라루멘이랑 오미세고는 계속 가지고 있을 생각입니다. 이 새끼도 조만간 어, 급발진 나면은 어, 한번 보여줄 때 진짜 제대로 보여주는 새끼들이기 때문에 오미세고 그리고 스텔라루멘, 도지코인은 이번 달 말까지 한번 지켜볼 생각으로 가지고 있을 거고, 리스크 새끼는 조만간 저기 스트라 오늘 스트라이크가 올라갔기 때문에 리스크랑 메탈 뭐 요 새끼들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또 들고, 비체인 새끼는 어, 조만간 어, 비트코인 또 하락했을 때 살짝 반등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들어가지고 비체인도 담았고요. 그리고 일단 지금 마이너스 칠 퍼센트 팔 퍼센트인 엔진이랑 네오, 칠리즈, 저는 일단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칠리즈도 그렇고 엔진도 그렇고 네오도 그렇고 이 새끼들 아직 덜 해먹었어요. 좀 더 해먹으려면 좀 더 기다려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아이 비트 토렌트 이거 씨, 팔리지도 않는 영 점 영영영삼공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불편합니다. 이 친구. 예, 마이너스 삼십이 퍼센트. 예, 요 새끼는 나중에, 어, 좀 추가 매수해가지고 팔까 생각 중인데, 비토도 조만간 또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또 듭니다. 근데 비토는 가격 대비 너무, 어, 시총이 너무 높아가지고 이 새끼는 아주 그냥 쌉스캠 냄새가 나요. 예, 스트라이크도 쌉스캠 냄새가 나는데, 그래서 오늘 세력이 기깔나게 또 해먹고 또 이제 며칠 동안 잠잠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스트라이크 다음이 메탈. 예, 메탈 이 새끼 또 올라가고 있죠. 아, 씨발, 아까 살 거야. 아, 내가, 내가 얘기해놓고서 안 샀어요. 또, 아, 메탈. 그럼 메탈 다음에 또 어떤 새끼가 올라가냐? 아크가 또 노아의 방주 기깔나게 또 아크도 움직일 거고요. 그리고 이제 노빠꾸 리스크 아까 제가 산 거 또 올라갈 겁니다. 이 새끼들이 거의, 어, 한 세트예요. 예. 에스티피 같은 경우도 이 새끼도 지금 아직 세력이 조금 해먹고 지금 이제 그냥 끝날 것 같기도 하고 한데, 그로스톨도 나쁘진 않더라고요. 예, 이것도 사시는 분도 있어. 어, 이 새끼도, 아, 씨발, 그로스, 그로스톨. 아, 이 새끼 세력 들어왔다가 지금, 아, 이 새끼 잠시만요. 어, 이만큼 올린 거면 이건 세력이지. 예, 이만큼 올린 거면 세력이고, 어, 이 새끼 또 잠, 잔잔바리 좀, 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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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가 또 한번 올리겠다 이러면 십 일 날 올라가겠네. 그로스톨. 예, 한 톨 한 톨, 어, 모아가지고 여러분들 기깔나게 한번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 스팀 달러도 괜찮은 것 같고, 아, 지금 뭐 불장 아닌 불장이 살짝 왔죠. 예, 일단은 요 정도만 일단 보겠습니다. 오늘은. 예, 지금 오늘 주말이 원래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예, 비트코인 캐시 에이비씨 개새끼 또 올라가, 팔았더니 또 올라가고 또 그러면 안 되지. 이제 내려가야지. 웨이브도 요 며칠간 또, 어, 진짜 기깔나게 파도를 차, 탔죠. 예, 근데 이 새끼 또 보니까 또 스물스물 냄새가 나기는 해요. 예. 자, 분봉으로 한번 육봉 체크 한번 갈게요. 어, 이 새끼 많이 올랐구나. 어, 네. 일단은 이 새끼는 떨어질 것 같아요. 며칠 동안 떨어지고 다시 또 세력 들어올 타이밍 되면 제가 다시 한번 추천을 드릴게요. 쿼크체인도 한번 육봉 체크. 어, 이 새끼 기깔나게 또 올라가는구나. 예, 쿼크체인도 그 당시에 사가지고 좀 이제 물리신 분들은 또 오늘 탈출하신 분들 축하드릴게요. 예. 요즘 눈에 들어오는 새끼 몇 개 있는데, 어, 썬더 토큰 요 새끼 쌉스캠 새끼. 예. 요 새끼도 가시고기 기깔나게 만들다가 조금 움직이는 것 같은데, 썬더는 좀 웬만하면 안 탑니다. 예. 자, 코모도는, 어, 좀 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코모도도. 예. 이 새끼도 세력이 해먹고 떨어지고 나서 며칠 동안 이렇게 이렇게 될 거니까 일단 코모도도 한번 지켜는 보겠습니다. 예. 또 여러분들이 저한테 댓글 달아주신 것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칠리, 칠리즈 삼백칠에 매수했는데 홀딩 추천인가요? 아, 글쎄요. 홀딩은 자기 마음이지. 저한테 물어보시고 또 물리면은 욕 바가지로 할까봐 제가 좀 말 좀 알겠습니다. 삼백칠에 물렸다. 어, 탈출할 수 있는데 왜 그러시지? 예.
삼백칠에 물렸는데 저는 삼백사십이에 물렸습니다. 예, 삼백사십에 물렸는데 저는 얘가 칠리즈가 삼백 원대 산 것도 저는 저렴하다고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이 새끼는 원래 삼백 원대가 아니라 원래 육백 원대에 있는 새끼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칠리즈는 계속 추가 매수를 해가지고 볼 거고, 이 새끼는 호재성이 좋은 친구이기 때문에 저는 그거 믿고 그냥 요 며칠 동안 계속 가지고 있다가 이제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더리움이 떡상한 날에 기깔나게 팔 생각이 있습니다. 칠리즈는 계속 모아놓을 생각이고, 저는 지금 수익 내는 것들 족족 지금 이제 어, 이더리움에다가 구매를 하고 있고, 이더리움이 떨어지면 저는 아주 기깔나게 계속 모을 겁니다. 이더리움은 그냥 어떻게 보면 적금처럼 모을 생각이에요. 예. 왜냐면 비탈릭 부테린, 어, 턱이 호두깎이이기 때문에 호두깎이 메타 가야 됩니다, 지금. 예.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을 계속 줍줍할 생각이고, 이더리움이 업데이트 해가지고 이 점 영이 딱 되는 호재가 발표한 날 저는 밴쿠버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권빈님이 어, 가디어, 어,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추천했어야만 했습니다. 신님. 김신께서 어, 지목하신 종목 다 올랐었는데 자고 있어서 평단 근처에 익절했습니다. 다음 김신의 선택받을 될 코인들은 오늘 제가 추천드린 것들 한번 보시면 되고, 제가 추천드린 거 샀다가 또 기깔나게 물리시길 바랍니다. 우리 승현님은 씨팔, 씨팔, 씨팔 이렇게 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기깔나게 물리셨나봐요. 아우, 자, 좋아요 한번 해드릴게요. 위로에 좋아요. 예, 데이비드 킴은 키키키 나래 냥냥코인님, 아, 냥냥코인 어디서 구매하나요? 냥냥코인은 저희 유니스왑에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형님, 며칠 전에 스트라이크랑 스트라티스 추천해 주셨을 때 사놨는데 오늘 수익 백 퍼센트 넘게 보고 지금 바지에 오줌 지려서 후원 기깔나게 들어갑니다. 아까 저한테 후원금 기깔나게 이십만 원 보내주신 분이 당신인가요? 라고 기깔나게 물어보고 싶은데, 제가 한 며칠 전에 저도 기억이 안 나는데 스트라이크랑 스트라티스 얘기한 적이 있었죠. 언급 링크 좀요. 저도 언제 언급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납니다. 하도 뭐 이것저것 다 후비고 다녀가지고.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스트라이크 이번에 세력 다 빠지고 나면은 또 기깔나게 또 스트라, 어, 스트라이크랑 스트라티스를 좀 사놓고 기다리면 또 이 새끼 세력 차트이기 때문에 결국 또 올라가게 될 거라는 생각이 또 듭니다. 디카 일 분 만에 확 떨어졌는데 나쁜 새끼 세력들이 빠져나간 거. 디카, 디카는 그래도 호재가 좋아가지고 세력 뭐 빠져도 저는 큰 걱정 안, 안 합니다. 예. 디카르고. 네, 이 새끼는 지금 매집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육봉. 음. 제가 봤을 때는 세력을 올렸잖아요. 올렸으면 이제 요렇게 해서 떨어뜨릴 시기가 왔네요. 예, 그래서 한 일주일 동안은 계속 차트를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만들다가 좀 더 떨어뜨리고 요렇게, 요렇게 해서 한 유월 말에는 한번 디카르고 또 미친 듯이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듭니다. 예. 디카르고는 지금 세력이 어, 작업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자, 욕방 김코인 마음에 드네. 김코인 찍어준 거 오르면 나도 후원 시원하게 쏠게. 떡락은 오한마 들고 한다. 아, 무서운 새끼네요. 예. 테조스 기깔나게 물림 완전 사랑해요. 이러는데 기깔나게 또 제가 물리셨는데 곧 또 순환 펌핑할 때 탈출하시라고. 은별님이랑 이혼하면 저랑 재혼해요. 사랑해요. 글쎄요, 지금 결혼한 적이 없는데 자꾸 이혼했냐 이러는데 왜 그러십니까? 예, 면상 체크 했는데도 저 정도면은 안과, 정신과 같이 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냥 재밌어서 봅니다. 맞습니다. 분석보다 웃으려고 보는 걸로 추천을 드립니다. 제 거 샀다가 물리셔가지고 한강물 바라보시는 분들 한두 명이 아닙니다. 네. 자, 오미세고 지금 사도 될까요? 오미세고는 어, 아직 이제 세력들이 지금 차트 만들고 있어서 제가 봤을 때 오미세고를 구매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또 듭니다. 네, 스텔라 다른 거래소 유억 있을 듯. 글쎄요, 제가 <coughs> 육억 있으면은 일억 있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듭니다. 예. 자, 김코인님처럼 소액으로 저, 어, 저도 맘 편하게 즐기고 싶네요. 소액으로 쓰세요. 그러면은 아주 마음 편하게 재밌게 관망합니다. 여러분들 욕심이 너무 많아요. 예, 저처럼 기깔나게 어, 뭐, 뭐 하나 크게 물리면은 이렇게 사람 인생 포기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자, 루멘 육백구십 원 털고 나가야 되나요? 이왕 기깔나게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면은 그냥 노빠꾸 명박 존박 산다라박님 그냥 노빠꾸로 그냥 기다리세요. 제가 봤을 땐 그게 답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스텔라 루멘은 호재도 호재지만 이 새끼는 세력이 지금 들어왔어요. 예, 좀만 기다려보세요. 네. 자, 우리 저기 보니까 우리 박은별님이 사랑해 자기 자기가 추천해준 거 사고 마이너스 십만 찍어서 술 한잔 했는데 다음에 같이 마셔. 나 백만 원 찍는 날 술 사줄게. 아, 무섭네요. 아주머니가 나오실까봐. 예. 자, 업비트 지금 저 같은 경우에 지금 멘탈을 뭐 어떻게 잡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멘탈 따로 안 잡습니다. 그냥, 그냥 포기했어요. 예. 그냥 저만의 상상의 나래로 그냥 기다리고 있다. 다 파란불이잖아요. 예. 빨간불 들어오면 하나씩 정리하는 정도입니다. 예. 결, 어쨌든 간에 결론적으로 지금 이만 원 정도 저희, 제, 저도 이제 익절을 한 것 같아요. 예. 오늘 뭐 이것저것 펌핑을 했는데 마음, 좀 맘 같아서는 돈이 좀 있으면은 더 추가 매수하는지 평단가를 좀 낮추고 싶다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후원해 주신 돈으로 계속 제가 이걸로 지금 평단가 낮추고 있어요. 여러분들 너무 감사해요. 예. 일단은 제가 어, 정찰하는 정찰병들 쭉 찍어가지고 제가 어, 이것저것 다 올려가지고 한번 이 새끼들 메타들을 한번 제가 좀 파악을 해볼 테니까 좀 괜찮은 거 있으면 또 내일 또 영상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일요일날 잘 마무리해가지고 월요일날 기깔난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